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카페 코바.
Cô ba Sài Gòn.
코바? 어?
Cô ba Sài Gòn.
코바.
Cô ba.
코바.
Cô ba ở nhà 그냥 그 형제, 둘째, 셋째 그런
그러면. 아, 코바가? 아, 오, 몰랐습니다.
cô ba Sài Gòn.
코바 씨가?
Sài Gòn.
세가?
Sài Gòn.
아, 코바 사이공?
Ừ.
아, 제가 귀가 지금 안 좋아요. <laughs> 들어가실까요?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들어가요.
네. 당기세요. 네. 깨오. 깨오라고 써있잖아. 깨오.
네, 안 보여.
안 보여?
죄송해요.
와. 와, 장난 아니다. 와. 되게 약간 전통식으로 인테리어 했나봐요. 그죠? 베트남 전통식이네. 와. 네? 주문? 오케이. 우리 또 뭘 마시는지는 중요하지 않잖아요? <laughs> 우리 분위기만 보니까. 아, 사진 찍기 진짜 좋겠다. 네. 자, 메뉴를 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는 거 뭐냐고 물어봐 주세요. 시그니처.
Ý là ở đây có món nào mình giới thiệu mình?
Chị muốn dùng nước hả chị?
Dạ.
À, nước thì chị muốn dùng trà nóng thì em có set, em có trà là trà mật ong nóng hoặc là set trà ở đây. Set trà trong đó nó có hai cái tách trà với lại mứt gừng với chị. Còn không
핫티.
네, 하트.
thì chị muốn dùng trà không thì em có trà vải khúc ở đây.
저는 그럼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시그니처라고요? 짜바이국바? <laughs> 실로이.
Cho một trà vải khúc bạch thưa cô.
<laughs> 맞아요? 네, 이거.
하나.
아이스로도 돼요?
Đá.
따?
Dạ.
오케이.
Cho em một sữa tươi cà phê sương sáo nhưng mà ít cà phê thôi.
뭐 시켰어요?
Sữa tươi cà phê.
수도이 카페 <laughs> 송사.
Ít cà phê, ít đá nữa.
Dạ.
네.
Ok.
오케이. 그래서 13만 4, 바깥보다 더 많이 나온대?
Của chị 134.
모짬 바 무이떠 떠이?
34 14 4.
왜 저 무시해요? <laughs> 저 베트남 사람 아니라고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네, 죄송합니다. 때리고 싶다.
때리고 싶다고 저를?
발음이 드, 드.
아, 발음을 <laughs> 아, 갖다 주나 보다. 네, 여기는 이렇게 넘버를 주시고 음료수를 갖다 주시나 봐요. 빠사.
Như sao?
빠세. 네. 아, 주문하고 이제 끝나갈 때 되니까 이제 에너지가 막 올라오네요, 그죠? <laughs> 아니, 주문하고 카메라 세팅하는데 벌써 음료수가 나왔어요. 이게 두부인가요?
음.
두부? 두부 같은 느낌인데?
음료 제목에 두부라는 말이 있었어요?
두부 아니요.
두부 아니면 뭐예요 이거?
그냥 화채에서 들어간 거? 그냥 먹어봐요. <laughs>
두부인데?
진짜 두부요?
아, 뻥이에요.
뻥치지 마요.
<laughs> 약간 젤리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어떤가요? 아, 그쵸. 젤리.
네. 음료수는 화채?
베트남 화채 알죠? 화채. 응. 잠시만 사진 보여줄게.
뭐예요 그거? 사진?
그냥 베트남제.
아, 베트남 젤?
아니야. <laughs>
베트남 제겠죠. 베트남 분들이 만들었으니까.
이런 거 화채.
화채.
응.
네. 화채라고 하네요, 여기도.
예.
베트남어로도 화채예요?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제.
<laughs> 제예요? 제.
제. 예, 이거는 들어간 젤리.
젤리.
이거는 리치.
리찌? 리찌는 뭐야?
리치 뭐예요?
아, 과일인가요?
리치 몰라요?
뭐야?
리치? 내가 발음이 이상해?
아니야, 아니야.
리치? <laughs> 뭐야?
이상해는 반말이잖아. <laughs> 내가 발음이 이상해? 이거 반말이잖아요. 아니, 이상해 한국말 진짜 잘하다가 가끔씩 골탕 먹이려고 반말 섞어서 쓰는 것 같아요. 맞죠? 야, 내 발음이 이상해?
갑자기 한국 가수 제시?
제시야.
<laughs> 생각나.
왜 어떤 생각이 나요?
반말이라서.
아, 그러니까요. 내가 봤을 때는 알고 쓰는 거야, 반말을. 중간중간에 섞어서, 그죠? 그냥.
근데 오히려 반말 얘기하니까 더 편해.
저는 그런 건 있긴 있어요. 여기 베트남 분들 언어 자체가 존댓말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나이가 어리신 분들을 이제 주로 이제 많이 봤잖아요. 근데 되게 격없이 편하게 지내는 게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laughs> 이해해주세요. 제가 가끔 존댓말 하고 싶은데 까먹었어. <laughs> 그냥.
친한 편에서 좋냐? 이런 것도?
좋냐?
<laughs>
좋아?
그러니까 이런 거. <laughs> 네.
장난이야?
<laughs> 장난아니야? 아, 좋네요. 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제 우리끼리 대화를 나누긴 했지만 스몰 토크를 해야 되는데 <laughs> 제가 오늘 주제를 정해왔어요.
<laughs>
어떻게 하면 우리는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이 hot place 영상을 사랑받을 수 있을지. 왜냐면 지금 제가 클럽 콘텐츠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view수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뭐 먹는 것도 궁금하잖아요.
음. <laughs>
그렇잖아요. 저거 되게 맛있게 먹는데 쟤네들 뭐 맛이 어떨까 이렇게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아, 이게 hot place 컨텐츠가 조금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스몰 토크를 하면서 뭔가 이어가야 될 텐데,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면 이 hot place를 소개하면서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음. 음.
그런 주제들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야기를 나눠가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laughs> 부끄러워요? 여기 사람도 별로 없는데 괜찮아요?
아니야. 아니야. 네, 괜찮아요.
아, 네. 부끄러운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약간 뭐 베트남 남자, 아 베트남 여자, 한국 남자.
<laughs> 뭐요?
약간 베트남 사람 다 됐나 봐요. 1년밖에 안 됐는데. 하여튼 뭐 그런 조금 좀 다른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아, 맞다. 그럼 베트남 남자애랑 한국 여자 <laughs> 바꿀까요?
베트남 여자, 한국 남자?
한국 베트남 남자, 한국 여자.
아, 한국 여자? 근데 그게 돼요. 그게 <laughs> 내가 베트남 사람이 아닌데.
<laughs> 그럼 나중에 그냥 앞으로 베트남어 말해요.
배우라고? 아, 진짜.
그냥 진짜.
<laughs> 이걸로 베트남 사람 된 건가요?
더 해봐요.
띵띠냐? <laughs> 반유띵냐?
Bao nhiêu tiền? Không có nha.
반유띵. 반유띵.
Nha 빼요.
아, 왜요? 야, 귀여운 얘기 아니야? 냐. <laughs> 아니야.
<laughs> 끔찍해.
끔찍. 아니, 끔찍하다뇨.
그 베트남 사람도 nha 많이 안 써요.
안 해요?
그냥 너무 애교할 때 nha
저 약간, 저 애교 많이 아니야. 갑자기 싸대기 때린다고?
때려고 싶어.
<laughs> 네.
아, 뭐지?
그래서 오늘 저 머리도 귀엽게 잘랐잖아요. <laughs> 지금 비웃는 거예요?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베트남 분들이 물론 이제 뭐 케이팝도 좋아하고 뭐 드라마도 좋아하고 하시지만 어떨 때는 조금 한국 사람이지만 아, 요런 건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네. <laughs> 있죠. 빨리빨리 하는 거.
아, 빨리 빨리. 그죠?
베트남 원래 문화는 좀 느리잖아요.
아, 느릿느릿해요 원래?
일할 때도 느려. <laughs> 그래서 한국 사람 여기 와서 왜 그렇게 <laughs>
아, 그렇죠. 속 터지죠.
빨리 빨리. 제 친구 아는 친구도 한국 회사 다녔는데 너무 중국 그 중국 중 중 아니야 중국
중국? 다시. 다시.
아니야 발음이 오늘 못해요. 중국 중격 <laughs>
아, 나 너무 궁금한데 지금. <laughs> 나 너무 궁금한데?
중국 <laughs> 중
아, 충격. 다시. 자, 따라해봐. 아까 그 느낌이 이거구나. 내가 베트남 말 어설프게 할 때 때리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 느낌이 이거네. 자, 따라해봐요. 충, 격.
충, 격, 중, 격,
충, 격. 춤은 뭘까요? 춤.
중, 어, 충, 어, 어, 중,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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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할 때 춤 있죠? 추에다가 이응을 붙이는 거예요. 충. 그쵸. 잘했다. 격.
격, 충격, <laughs> 중국.
충격. 그쵸. 근데 이걸 아까 뭐라고? 중국? <laughs> 아, 그러니까 친구가 한국 회사 다녔는데 한국 사장님이 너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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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충격받았다고요?
네, 그랬다. 하고 싶잖아. <laughs> 하고 있는데.
<laughs> 하고 있는데 빨리 빨리 해서 하고 싶지 않다고?
<laughs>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저는 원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낮잠 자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맞아.
근데 낮잠 그게 여기 호치민 문화잖아요, 그죠?
맞아.
낮잠 자는 거. 낮 12시부터 2시까지, 그죠?
지금 한국에 있는 한국 사람 그 낮잠 왜 이해 못, 예.
모르죠. 왜, 그러니까 낮잠을 왜 자는지 이유를 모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일하러 가면 이해할 수 있어.
그러니까요. 여기 너무 더워서 12시부터 2시까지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맞아요.
예. 뭐 그런 문화 차이도 있고. 근데 요즘 한국 분들은 또 안 그런데 옛날에 막 그렇게 빨리빨리 막 이런 게 좀 있었을 거거든요. 요즘 분들은 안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네요. 갸우뚱 갸우뚱.
<laughs> 어.
<laughs> 저 사랑받고 싶어서 그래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음, 음.
네, 어색하네요.
<laughs>
<laughs> 네.
그럼 베트남 여기 1년, 예.
네, 작년 5월 8일에 처음 와서 11월에 이제 아예 들어왔거든요.
그럼 예상한 거랑 여기 진짜 살고 있을 때는 다른, 어,
아, 다른 게 뭐냐고요? 일단
왜 한숨 쉬어?
이게 아무래도 다른 나라 사람이니까 조금은 다르게 대하는 것 같긴 해요. 네, 뭐 그런 부분들이 조금 불편한데, 근데 전반적으로 저는 꽤 만족하고 있어요.
음,
특히나 호치민 분들이 한국 사람들을 굉장히 좀 잘 대해주시고, 그리고 또 제가 뭐 일반 한국 사람에 비해 키도 좀 큰 편이잖아요.
음.
189니까 거의 190에 좀 큰 편인데다가 그렇다고 또 얼굴이 막 되게 막 깜찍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호의적으로 대해주셔서 저는 크게 불편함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 그럼 니이사님도 한국 가면은 사실 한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되게 친절하게 대해주지 않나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불편하셨구나, 한국 가서.
아니요.
그러면 큰 문제 없잖아요, 그죠?
그냥 큰 문제 없죠. 어.
예, 잘 대해주실 것 같아요, 한국.
아, 여러분, 안녕. 뭐,
그러니까 키도 좀 아담하시고, 예, 약간 오목조목 귀엽게 생기셔서 아줌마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고, 베트남에서 왔어? 아이고 어쩜 이렇게 근데 귀엽대 막 이러면서, 예, 그럴 것 같아요.
어이, 네, 맞아.
우리가 벌써 지금 이번이 5번째 촬영이잖아요, 그죠? 5번째 맞나요? 처음에 뭐 먹었죠, 우리?
세 번째.
4번은 될걸요? 왜냐면 처음에 오리국수, 두 번째가 캄보디아, 세 번째가 일본에서 스마일, 예, 그거, 그리고 네 번째가 하이산.
네, 처음에는, 음, 번째는 슈마이. 맞네.
오늘 5번째네요.
다섯 번, 다섯 번네.
벌써 5번째예요.
그래도,
그래도 좀 어색하네요, 아직. <laughs> 이게 친해지기가 쉽지가 않아.
<laughs>
<laughs> 네, 아, 벌써 5번이나 됐어요. 근데 이런 말씀 드리기 좀 저도 죄송하긴 한데 일단은 그 베트남식 메뉴를 계속 정해 주시잖아요.
네.
네, 뭐 고민 같은 게 많이 되시나요? 이번에는 뭘 소개해 주지?
네, 많이 고민했죠. 왜냐면 다른 유튜브 사람도 베트남 음식 많이 소개했잖아요.
네. 소개했죠, 그죠?
그래, 이번에 다른 음식 소개할 수 있을까?
다른 유튜브, 네.
그렇게 많이 생각. 그래서 열심히 찾아봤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또 약간 은근슬쩍 압박을 주잖아요. 니이사님, 제가 오늘 <laughs> 검색해봤는데 한국인 유튜버들의 리뷰가 없어요. 막 이러면은 속으로 뿌듯하면서도 아, 이놈.
<laughs> 자.
<laughs> 이놈. 또 다음에도 아, 부담되는데 이런 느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래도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매번 니이사님이 이렇게 잘 선택해 와 주셨으니까 중간에 한 번은 제가 한국식으로 딱, 네, 딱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접하는 거예요.
아무튼 오늘 이제 여기 hot place 소개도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빠사 빠사.
Yes.
오, 안녕.
안녕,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왜 전에 이거 왜 한 거야? 엄지는 왜 이렇게 구부려요?
오예. 어머, 좋아요.
좋아요 이런 건가? <laughs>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빠세.